능률 김성곤 1과 중간고사 대비 두 번째 시간이다. All eyes were on Ethan. 모든 시선이 이탄에게 집중되어 있었다. Be on 하면 어디 어디에 집중되다, 집중하다 이 말이죠. With the ball in his hand. 자신의 손에 공을 들고서 됐지? 가지고 있었을 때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모든 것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다. In slow motion. 느린 동작으로. Like in a Hollywood movie. 할리우드 영화에서처럼 이리 돼 있지. 여기서 한 가지 정리하고 넘어갈게. 한 가지 정리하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되겠고. 좀 올리고. Seem에 대해서 언급을 할게. Seem에 대해서. 자, 주어에다가 seem이 따라온다. 그죠? Seem, 너 책에 seem, the가 따라왔네. 그 다음에 뒤에 따라오는 꼬락서니가 to 부정사의 꼬락서니가 따라왔지. To be moving 하고 blah blah 나온다. 그죠? To be 하고 moving blah blah. 됐죠? 자, 이럴 경우에는 자, 의미 있는 주어를 가지게 될 때, 의미 있는 주어를 가질 때 지금 여기에 의미 있는 주어를 가지게 되면 이것은 가주어 진주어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다. 가주어 진주어니까 it 쓰고 그 다음에 seemed 하는 게 시제가 과거형이니까 seem 그대로 뺏겨주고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가 돼야 되니까 접속사 that을 하나 쓴다. 그죠? That을 쓰고 그 다음에 저 앞에 있는 주어를 다시 써주어야 된다. 그죠? 여기에다가 주어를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시제가 과거 시제제, 과거 시제니까 시제의 일치를 시켜서 be 하는 것을 주어에 따라서 어떻게 was나 were로 고쳐줘야 되겠지. Was 또는 were로 고치고 그는 선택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을 뺏겨주면 되겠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책에서 자, 모든 것이 seemed to be moving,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다 라는 영어다. 그죠? 자, everything. 자, 고쳐볼게. Everything seemed. 그제? 자, seem이라는 단어에다가 과거형이 왔지. 그래서 과거형 왔고. 자, to be moving, to be moving 됩니다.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됐죠? 자, 이것은 어떻게 고쳐준다? 조금 전에 했던 거 가주어로 적으라 했죠. It. 그 다음에 seemed.
그 다음에 that을 적으라 했지. That. 그 다음에 everything을 여기다 집어야 한다. 그죠? Everything 하는데, 자, everything은 부정대명사로서 단수 취급을 하지. 그러니까 요 소새끼가 과거형이잖아. 그죠? 과거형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적어주자? 여기서 was 하고 moving을 뺏기면 되겠지. Was moving을 써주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서 people kept their eyes on him. 사람들은 그들의 눈을, 말 그대로 하면 그들의 눈을 그에게 유지시켰다 이런 말이 되지. 그들의 눈을 그에게 유지시켰다 이 말 뜻은 다시 말해서 그에게 대체 집중했습니다. 모두가 그를 보았습니다. 이런 말이 되겠지. 뭐 했을 때 as he made his way to 나아갔을 때, 전진했을 때, to the end zone, end zone으로 전진했을 때 they saw 그들은 보았습니다. Him cross the goal line 합니다. goal line을 건너는 걸 보았습니다. Right before the clock ran out이니까 시간이 다 되기 바로 전, 이 말은 경기 종료 바로 직전에 이 되죠. 여기서 한 가지 지각동사에 대해서, 그죠? 지각동사. 자, 주어가 왔다, 그죠? 주어가 오면, 자, 주어가 오고 나서 지각동사, 여러분 책에서는 saw라는 게 나왔죠. 그죠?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 그러면 그 다음에는 목적어를 데려오겠지. 목적어. 그리고 그 다음에 목적보를 데려오는데 목적어와 목적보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동사 원형을 하나 쓰는 게 있고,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진행, 현재 분사를 쓰는 게 있다. 그죠? 동사 ing 하는 현재 분사를 쓰는 게 하나 있단 말이에요. 현분, 현재 분사를 하나 쓰게 되는데, 차이점은 이 동사 원형은 어떤 동작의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보는 걸 의미하고, 이것은 예를 들어서 이 말이란 말이야. 자, 예를 들어서 이거 이해를 하자면 어떨 때 쓰는 표현이냐면, 미안스럽네. 미안스럽네. 자, 여기에 건널목이 하나 있단 말이야. 건널목이. 자, 건널목이 하나 있을 때, 건널목이. 자, 여기서 사람이 서가지고 있지, 그죠? 여기서 A가 서가지고 있어서, A가 서가지고, 그리고 B를 건너야 된단 말이야. B를 건너게 될 때, 즉, 다시 말해서 동사 원형을 쓸 때는 A가 서 있는 지점에서 B까지, 즉, 건너는 그 순간까지 다 보는 걸 의미합니다. ing는 그러면 어느 이것 중에서 어느 한 순간을 보는 거죠. 우연히 내가 건널목을 고개를 돌렸더만은 창문가에서 우연히 돌렸더만은, 그제? 우연히 돌렸단 말이야.
그러자 누군가가 이렇게 건너고 있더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누군가가 이렇게 건너고 있더라. 그래서 어느 한 순간 지점을 가리키는 말이 되죠. 순간 지점을 가리키는 말이 된다. 그죠? 자, 그렇게 될 때 진행, 다시 말해서 현재 분사를 쓰게 됩니다. 이럴 때, 요럴 때 현재 분사, 현재 분사, 요럴 때 현분을 쓰더라. 현분을 쓰고, 그럼 A에서 B까지 요럴 때는 동사 원형을 쓰더라. 동사 원형을 쓰더라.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자세히 살펴보면 그럼 우리가 뉘앙스를 알 수 있는데, 자, 그들은 보았습니다. 그가 건너는 거. 쉽게 말해서 우리가 자, 경기를 보러 갔기 때문에 일마가 그 공을 잡아서 그 공을 들고 바로 골 라인을 건너는 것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보게 되겠죠. 집중해서 봐야 되니까 경기를. 그래서 여기서는 crossing을 적지 않고 cross를 적었죠. 그래서 의미상 crossing을 적으면 조금 애매합니다. 그죠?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대충대충 보다가 뭐 다른 짓거리 하다가 그 경기 건너는 그 순간만 보았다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말이 애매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문법적으로는 뭐 crossing을 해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책에서 이렇게 적었고 됐죠. 그래서 그들은 보았습니다. They saw, 보았습니다. 누가? 목적어, 그죠? him 합니다. him 하고 나서 그 다음에 cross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the goal line 하는 거니까 이 두 관계가 능동의 관계에 있더라. 능동의 관계에 있더라. 능동 관계. 자, 어디를 건너게 되더라? The goal line 하는 거. Goal line, cross line을 건너는 걸 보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무엇으로 쓰는 거? 동사 원형으로 쓰는 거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직전에 하는 숙어 외우고, 바로 직전에, 경기 끝나기 바로 직전에 이런 말이죠. 경기 종료 바로 직전에. ran out은 시간이 다 되다, 바닥나다. Unexpectedly, 예상치 못하게도 everyone in the crowd, 그 군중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관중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됐죠. Leapt to their feet 하니까 벌떡 일어섰습니다. 이것도 외워야 되겠죠. 숙어. Leapt to their feet 하는 거. 그리고 여기서 단어가 여기서 과거형으로 되어 있죠. 어휘. 자, 요렇게 되어 있죠. LEP 하는 거죠. 그죠? 이 뛰다, 도약하다고 REAP는 수확하다라는 거. 철자 조심하고, 그죠? 철자 조심하고. 됐죠?
자, with their hands in the air 하니까 공중에 손을 든 채 손을 흔들어 와 이렇게 한다 이 말이죠. 지금 이렇게 하는 표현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부대 상황, 분사 구문의 부대 상황의 경우에는 어떻게 쓰느냐면 with를 쓰고 뭐 하면서 할 때, 뭐 한 채 할 때 with를 쓰고 그 다음에 명사를 하나 쓰고 명사를 하나 쓰고 그리고 요 소새끼 있죠. 요 소새끼 다음에는 여러 가지가 옵니다. 그죠? 여러 가지가. 첫 번째로 무엇이 올 수 있다? 형용사가 올 수 있다. 그죠? 형용사가 올 수가 있고, 형용사. 자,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형용사에 해당하는 현재 분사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과거 분사가 올 수 있고, 그리고 부사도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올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책에서는 최고 마지막에 있는 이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공중에 그들의 손을 든 채 흔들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한 채. They were bursting, 그들은 터트리고 있었습니다. With excited, 조심해야 되죠. With excited, 흥분된 외침을, 이 말은 아주 흥분하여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unending 하는 것은 자, 끝없는 자동사라서 조심합니다. excited입니다. 외침이. 이때는 외침이라는 게 사람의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흥분되어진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excited가 됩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unending 됩니다. 등위 접속사로 연결됐기 때문에 unended 하든지 exciting 하면 안 되니까 꼭 머릿속에 외운다. 시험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죠. 자, for Ethan, Ethan을 향하여 됐죠. 끝없는 환호성을 지르고 있었다. In this moment, 바로 이 순간, all of Ethan's hard work and dedication, 어떤 노고와 열심히 연습한 것과 and 그리고 헌신, 헌신은 was being rewarded니까 보상받고 있었다. with glory니까 영광으로, 영광으로 보상을 받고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과거 진행 수동태가 되겠지. 과거 진행 수동태는 어떤 꼴이냐? 과거 진행을 수동으로 받는 거죠. 자, 주어가 하나 오고 과거 진행이니까 was 또는 were 하고 오겠죠. was 또는 뭐가 오겠다? were 하고 오겠죠. 자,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동사 ing가 오고 동사 ing가 오고 목적어가 오겠죠. 자, 그러면 요 소새끼를 무엇으로 수동태로 고쳐야 되니까 어디에 있는, 여기에 있는 목적어를 무엇으로 내세우고 주어로 내세워야 되죠. 주어로 내세우게 되고 그러면 이 목적어의 수에 따라서 was, were 마찬가지겠죠. 자, was로 쓸 거냐 were 쓸 거냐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ing가 있으니까 being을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being을 적어야 됩니다. being이 들어가야 된다. being이 들어가고 그리고 요 동사에 무엇을 pp를 하나 적어줘야 됩니다. 그죠? pp를 하나 적어주면 됩니다. 됐죠? 그럼 주어는 뭐 되고 있다. 그러면 예를 하나 들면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he was writing 하고요. 자, writing 하고 a letter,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느 게 요 새끼가 he가 주어, 그리고 was writing이 과거 진행돼 있지. 요 소새끼가 동사가 되게 과거 진행. 그리고 a letter가 목적어니까 목적어를 앞으로 잡아 당겨야 되니까 a letter가 되겠죠. letter가 되고 그 다음에 a letter와 he는 똑같은 3인칭 단수 과거형이니까 was를 쓰고 무조건 사이에 뭐가 들어가라? being을 적으라 했죠. being. 그리고 무엇에? writing의 과거 분사 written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by him은 붙여도 되고 만약에 알 수 있으면 생략할 수 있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과거 진행형. 그래서 그의 노고와 헌신이 보상받고 있다. 보상되어지고 있었다. 영광으로. Ethan's touchdown. 이산의 터치다운은 didn't win the game. 그 경기를 이기게 하지는 못했다. 이 말은 이산의 터치다운이 그 경기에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 즉 이산의 터치다운과 그 경기의 성패는 상관이 없었다 이 말이죠. 이미 그 터치다운과 상관없이 성패가 결정나 있었다 이런 의미라 이 말이죠. 그러나 그것은 됐죠. will be worth remembering 하니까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할 때 굉장히 조심합니다. 여기 주어가 있죠. 자, 주어가 있다. S 주어. 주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be worth지. Be worth. worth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에 동사 ing가 돼 있단 말이야. 여기에 잘 봐야 돼. 이렇게 돼 있을 때 조심합니다. 자, 의미론적으로는 여기에 있는 이 소새끼가 여기에 있는 이 소새끼가 무엇에 이 동작의 무엇에 목적어 되죠. 이 동작의 목적어입니다. 그죠? 목적어. 자, be worth ing 동작에 대한 목적어 역할을 한다. 그죠? 그런데 목적어가 앞으로 올 때는 수동태로 써야 되는데 수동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동으로 쓰지 않고 능동의 모양으로 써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동사 ing 모양 꼬락서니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지. 그래서 주어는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됐지? 주어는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it is worth remembering. 그것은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있을 것이다. will be는 by now. 그러니까 지금쯤 you are probably wondering. 너는 궁금할 거야. Why? 이유가 궁금할 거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면 seem to 하는 것은 주어 seem to 부정사로 되어 있는 것은 it seemed that 됐죠. It seems, seemed that 주어 동사, 즉 복문으로 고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지각동사는 능동의 개념일 때 주어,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또는 현재 분사, 즉 동사 원형을 쓸 때는 첫 동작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동작을 바라보는 걸 말하고 되죠. 그리고 현재 분사를 쓸 때는 그 동작 전체에서 어느 한 일정한 부분을 보게 되는 걸 의미한다. 그 다음에 숙어 단어 외우고 여기는 leapt to their feet, 벌떡 일어섰다라는 것. excited 꼬락서니와 unending이라는 꼬락서니 머릿속에 기억하면 되고, 그리고 과거 진행형 was being 됐죠. 자, rewarded니까 보상받고 있다, 보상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되죠. 보상되어지고 있더라 이 말이 되죠. 보상되어지고 있더라. 이 부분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be worth ing. Be worth ing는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서 개념상 주어가 ing의 목적의 역할을 하는데, 그런데 거기에 있는 것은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봤을 때 수동으로 써야 되지만은 be worth ing는 능동의 꼴로 쓰게 되더라는 거 머릿속에 꼭 기억하면 되겠습니다.